믿음과 스포츠가 함께 할 때. 선교단체 CFC 간사 요나스 필스터러. 요나스 필스터러가 항상 좋아했던 두 가지 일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스포츠이다. 오늘날 그는 이 두 가지를 결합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요나스 필스터러는 항상 운동을 좋아했지만 기록을 내기 위한 스포츠는 하지 않았다. 주니어 시절 축구클럽에서 오리엔티어링을 했을 때 그는 자신의 몸 상태가 어딘가 불안정한 것을 느꼈다. 그 원인은 한참이 지나서야 밝혀졌다. 요나스는 심장부정맥을 앓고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군대에서 하사관 학교를 마칠 수 있었다. 여러 번의 시술이 실패하면서 그는 점점 자신의 몸에 대한 자신감을 잃었다. 힘을 쓰면 문제가 발생했죠. 그래서 특히 지구력 스포츠를 하는 것이 어려웠어요. 굉장한 우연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의 표시인가? 2014년 요나스는 또 한 번의 수술을 받았다. 수술 도중 그의 부정맥이 다시 나타났다. 이것이 정확히 수술 중에 일어날 확률은 매우 적었다. 그러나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이 명확하게 드러났고 요나스는 효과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었다. 의사가 굉장한 우연의 일치라고 이야기하는 동안 요나스는 이 사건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표시를 보았다. 그에게 사랑의 하나님의 실제는 항상 의문의 여지가 없는 것이었다. 그는 기독교 가정에서 자랐으며 항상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에서 정체성을 찾았다고 말한다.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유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 그에게는 항상 분명했다. 스포츠와 믿음이 함께하는 곳. 오늘날 요나스는 신체적으로 안정을 느낀다. 그는 첫 번째 락다운 기간 동안 규칙적인 조깅에 눈을 뜨게 되었다. 하루를 운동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아요. 특히 눈이 오거나 어두울 때 조깅하는 것을 좋아한다. 가능하기만 하다면 그는 카이트 서핑을 하거나 최근에는 윙포일링을 하면서 휴가를 보낸다. 자연 속에서 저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합니다. 믿음과 스포츠를 결합하는 것이 그에게는 중요하다. 직업면에서도 그렇다. 6년 동안 초교파적인 선교단체인 CFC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요나스는 2021년 초 마르크 바레트와 함께 기독교 운동선수들의 활동인 AIA를 관리하는 일도 맡게 되었다. 이미 오래전부터 요나스는 이 일에 관여해왔다. 2018년에는 AIA와 연계하여 자신의 첫 번째 스포츠 캠프를 조직하기도 했다.
요나스는 특히 선수들이 비가 내리는 캠프에서도 함께 재미있고 깊은 대화를 나누는 분위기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행동하는 선수들. 스위스에서는 1985년부터 행동하는 선수들 AIA가 활동을 해왔다. 그동안 매년 약 20개의 서로 다른 캠프가 열렸다. 서핑, 자전거 타기, 요트 타기, 암벽 등반과 크로스컨트리 스키에서 가족 캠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활동이 캠프에서 이루어진다. AIA는 믿음과 스포츠를 결합한다. AIA에서 저를 열광하게 만드는 것은 우리의 활동 영역이 매우 광범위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최고의 선수들과 함께 여행하고 모두를 위한 캠프를 운영하고 프로젝트 주간을 개최합니다. 프로젝트 주간에는 경험 많은 코치들이 방학 기간 동안 어린이와 청소년들을 다양한 스포츠 종목에서 훈련시키고 소위 타임아웃 시간에는 그들의 삶과 신앙으로부터 무언가를 전달한다. 기존의 세인트 갈렌과 취리히 하일랜드, 베른에서 열리던 프로젝트 주간이 내년에는 더 확대되어 로만스 호른과 빌라흐에서도 열릴 예정이다. 스포츠는 사람들과 대화할 수 있는 좋은 접점입니다. 요나스는 새로운 스포츠 종목을 받아들여서 새로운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 개방성에 대해 이야기한다. 바로 우리의 영역이 그렇게 광범위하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들여오기가 쉽습니다. 저는 제가 어떻게 하나님을 경험하는지 사람들에게 이야기해요. 사람마다 하나님께 다가가는 과정이 다 다릅니다. 저는 자연 속에서 하나님을 많이 경험해요. 요나스는 AIA의 전체론적인 접근 방식을 좋아한다. AIA에서는 몸과 영과 혼의 상호작용을 강조하죠. 인간은 하나의 통일체이며 자신의 존재 전체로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요나스는 자신의 믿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한다. 저는 제가 어떻게 하나님을 경험하는지 사람들에게 이야기해요. 그러면 항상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습니다. 많은 대화가 바람이 어떻게 생성되느냐는 질문으로 시작하죠. 그리고 때때로 두통이 낫게 해달라는 기도로 끝나곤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